안녕하세요. 천사곱창의 강서구청점의 이상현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저는 이천십일 년도 스물세 살에 창업하게 됐고요. 한창 그때 고민이 취업은 어떻게 해야 되나, 정작 하고 싶은 게 무엇인가, 미래 계획은 어떻게 하나, 항상 그 주제로 친구들하고 술자리를 거의 소곱창집에서 많이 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곱창이 비싸더라고요. 연령층이 다 높으신 분들이 있고, 어떻게 하면 젊은 사람들이 손쉽게 이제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그런 걸로 이제 대화를 하다 보니까 지금의 천사곱창이 있게 된 것 같아요. 손님들은 항상 로컬을 찾는 것 같아요. 넓고 비싼 집보다는 맛있고 분위기 좋고 서비스가 좋은 나만의 단골집 같은 거를 항상 찾는다고 생각해요. 천사곱창의 장점이라 하면 그런 젊은 고객들이 좋아하는 우리만의 스타일이 아닐까 생각해요. 그 이유라고 하면 여러 곱창 프랜차이즈의 장점을 한데 모아놓은 구조라고 생각해요. 곱창에 대한 전문 지식이 없어도 시작이 가능하고 운영이 쉬우니까요. 원래 저희가 수작업을 했거든요. 곱창을 받아서 수작업을 했는데 이제는 저희만의 법과 노하우로 공장에 들어가서 가공 처리해가지고 더 맛도 좋고 신선도도 좋게 나오거든요. 더군다나 이제 어 예비 창업주 분들한테 부담이 되는 재료비가 적습니다. 저희 천사곱창은 이렇습니다. 속이 실한 기업이 되자. 맛은 확실히, 서비스는 성실히, 행실은 아름답게. 이런 모토를 가지고 열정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열정으로 여러분들을 성심성의껏 도와드릴 테니 용기가 생기시면 언제든 찾아오세요. 기회는 도전이 만듭니다.